미세먼지, 이제는 사회적 재난입니다. 대한민국의 초미세먼지 오염은 OECD 국가 중 2위에 이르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로 연간 조기 사망자 700만 명을 낳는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러나 미세먼지를 막기 위해 환기를 하지 않는다면 더 큰 위험과 직면할 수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 가동 시 실내 미세먼지 수치는 감소하지만 이산화탄소 농도는 시간당 2배 이상 증가합니다. 대표적인 실내 오염물질인 부유미생물, 휘발성 유기화합물 및 방사능물질 라돈 또한 시간이 지날수록 농도가 상승하지만 이는 환기를 통해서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고농도의 실내 오염물질은 미세먼지보다 심각한 인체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. 이제 오투클린으로 미세먼지 걱정 없이 환기하세요. 창문형 방진망 오투클린은 외부에서 유입되는 미세먼지 및 초미세먼지를 90% 이상 차단합니다. 보호막, 나노섬유, 기본 메쉬의 3중 구조로 이루어진 오투클린 방진망. 오투클린만의 최첨단 나노화이버 기술이 미세먼지 및 실내 유해물질을 정전기적, 물리적 포집으로 이중 차단합니다. 또한 친환경 무기항균제 기술을 접목하여 포집된 곰팡이 및 유해균이 24시간 내 사멸합니다. 강한 비바람에도 나노섬유가 쉽게 손상되지 않고 빗물에 의해 자연스럽게 세척됩니다. 국제공인 시험기관 기술시험 성적서 세계 최고 수준의 오투클린 나노방진망. 대기업들은 왜 오투클린만 선택했을까요? 이제는 오투클린 할 때 미세먼지 걱정 없이 환기하세요.